1월 24일? 그러니까 그거 지나면 바로 경매치 판결을 신청해가지고 경매 쪽으로 가시면 되죠. 그 방법밖에 압박이 없는데, 문제는 이제 그래가지고도 그 사람이 압박이 되겠느냐. 재산이 없으면은 압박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.
그 물론 친구가 저기 직장 다니고 있거든요. 어느 직장인지 잘 모르겠어요.
음, 그런 걸 좀 알아보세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확인해가지고, 집 주소라든지 또는 뭐 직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압류 걸 수 있으면 좀 압류를 걸어야 되죠. 그러는 게 이제 그 사람한테 부담이 되는 거죠.
지금 당장 뭐 그걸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.
네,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수소문 해 보셔야 된다고요. 그걸 이제 그거는 지금 현실적인 여건상 지금 당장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아, 근데 이제 아까 제가
근데 이제 그거를 뭐랄까 우리가 이제 표현하기를 단서를 이렇게 조금씩 쫓아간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, 그 예를 들면 우리가 임대차 계약서상에 그 사람의 인적사항이 조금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등기부등본에도 그 인적사항이 좀 나와 있고 하잖아요.
네, 네,
아, 그런 거 가지고 이제 그 뭐 등기부등본을 떼본다든지 그 사람 집 주소나 등기소에 나와 있는 주소나 이런 걸 가지고 등기부등본을 떼본다든지, 또는 뭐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은 그 사람 상대로 뭐 소송해가지고 나중에 뭐 소송 과정에서 그 사람 주민등록 초본 같은 것도 한번 발급받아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기거든요.
네,
그렇게 해서 초본 발급받아 보면은 주소가 쭉 이렇게 건너온 거쳐온 주소들이 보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거 가지고 거기 등기부등본을 좀 떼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단서를 쫓아갈 수밖에 없어요.
그럼 시간이 꽤 많이 걸리겠는데요.
어, 그렇죠. 그럴 수 있죠.
그럼 좀 빨리, 가장 빨리 좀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받을 수 있는다는 게 돈 받는 방법 말이에요.
그렇죠. 돈 회수를 빨리 좀 할 수 있는.
다른 방법은 당연히 없죠, 뭐.
아, 없어요.
예. 지금 집주인이 연락이 안 된다는 거는 그렇게 해서 뭐, 니하고 대화할 생각이 없다는 뜻 아닙니까?
예, 그러니까
그런 압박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증금 청구 소송하고, 그 다음에 경매 집어넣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또 이사를 나오셔야 된다면 임차권 등기하고, 이런 법적인
예, 예. 이사는 이미 나왔거든요.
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임차권 등기를 안 하셨잖아요.
네,
부인 주소만 남겨두셨다며.
네,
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부인이 거기 살지도 않는데 부인 주소만 남겨두면은 어중뛴 거 아닙니까? 예.
네,
예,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임차권 등기해서 임차권 등기가 등기부에 오르고 나면은 그때는 부인도 그 전입신고를 이렇게 마치시는 게 좋아요.
네, 네.
실제 살고 있는데.
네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그 제가 이제
임차권 등기하시는 게 정석이라 이 말입니다. 예?
예, 완료가 안 됐는데도 임차권 등기가 가능한가요?
그래야 또, 아니, 이제 만료가 돼야 되죠. <laughs> 24일이 만기라며요.
네. 네.
그럼 지금은 이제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?
네.
아, 그러니까 이제 며칠 기다렸다 하시면 되죠. 예.
그러니까 임차권 등기하고 보증금 반환 소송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?
예.
그러면?
그렇죠. 이제 그거 동시에 하면 됩니다. 둘 같이. 예. 어떤 분들은 뭐, 그걸 저기, 형사 고소하면 어떠냐, 이런 말씀도 하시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구조상으로 뭐, 형사 고소할 만한 사안이 아니에요.
네.
그게 뭐, 사기죄가 된다거나, 구조가 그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고소하셔도 이제 무혐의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, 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번 그 사람 부담을 줘보겠다.
네.
주고 싶다. 그 사람도 좀 경찰서 나와서 진술도 하고, 그 과정에 나도 얼굴도 좀 보고 싶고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싶고 그러면은 이제 고소하시는데 결과 자체는 무혐의 나올 가능성이 큰 사건이에요, 또.
네. 네.
예? 예.
단순히 그 사람 얼굴 본다는 거 외에는 없네요.
좀 부담 주죠. 아무래도 경찰서에 나오게 되니까. 조사를 받으러 나와야 되잖아요.
네네.
예. 어떤 변호사들은 그게 마치 뭐 형사고소하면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좀 뭐랄까 받을 가능성이 많은 것처럼 조금 가능성을 높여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.
네.
근데 그거는 이제 믿거나 말거나예요, 사실.
네.
예.
그러니까 상대편에 부담감을 준다는 거 외에는
그걸 만약에 이제 임차권 등기 좀 도움 받으려 그러면 변호사 보수가 얼마예요? 이렇게 하면 제가 뭐 50만 원이다, 뭐 70만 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게 적절하다 생각하시면 맡기시면 되는 거고, 또 조금 비싸다라 생각하면은 뭐 법무사한테 의뢰해도 되는 거고 내가 직접 해도 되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?
예.
예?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예.
다.
아, 그러면 그러니까 앞으로 그 진행하다 문제 생기면 변호사님을 이렇게 신청을 해서 계속 상담을 하면 될까요?
그렇죠. 그렇게 하셔야 돼요. 그게 아무래도 이제 당사자분들은 다 처음 하시는 일이잖아요, 이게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잘 모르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또 뭐 변호사한테 속기도 하고요.
네.
이거 왜냐면 다급하니까 뭐 이 사람이 저렇게 하자 그러면 돈 내라 그러면 또 막 급한 마음에 또 돈도 내고 막 그런단 말입니다.
네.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없도록 해야죠. 이제 자문을 잘 받아가면서.
아.
좀 차분히 하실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, 저는.